반갑습니다. 쿠팡이나 알리익스프레스 제품 중에 가성비 제품만 엄선하여 소개해드리는 요거사바입니다. 제품 가격과 배송 정보, 그리고 구매자 리뷰 등을 꼼꼼히 조사하여 고르고 골라서 해당 제품의 랭킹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열 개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. 여러분의 시간은 금이니까요. 오늘의 영상이 돈과 시간을 아껴드리는 유익한 정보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. 추천해드리는 마지막 세 개 중 하나는 최고의 가성비 제품으로 현명한 알뜰 구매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상품에 대한 정보는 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이니 구매하실 때 다시 한번 체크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매는 더보기란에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세요. 빠르게 필요한 물건 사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은 좀 더 귀한 일에 쓰시길 바랄게요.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 위까지 잘 보셨나요? 이제 삼 위입니다. 삼 위는 쿠첸 올스텐 수조 초음파 가습기입니다. 열탕 소독이 가능한 스테인레스 삼공사 수조통을 장착하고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이 위입니다. 이 위는 듀플렉스 무드등 초음파 가습기가 차지했습니다. 놀랄만한 저렴한 가격에 완전 가성비 제품입니다. 드디어 오늘 대망의 일 위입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샤오미 스마트 유브이씨 멸균 가습기 대용량 사 점 오 리터입니다. 오천오백 개가 넘는 상품평이 품질과 서비스를 말해주고 있네요. 여러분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좋은 정보로 또 만나요.